예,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회룡사관폭기라는 예, 고전 수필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예, 채제공이라는 사람이고요. 자, 회룡사에서 폭포를 뭐한다? 관찰한다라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기록을 한다. 뭐 이런 뜻이에요. 제목 그대로. 그래서 작가가 이제 폭포를 본 다음에 그 경험과 거기서 얻은 깨달음을 이제 글로 남긴 겁니다. 그래서 이 회룡사라는 것은 예, 의정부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태조 이성계와 무학대사의 전설이 담겨 있는 유서 깊은 사찰이 이제 회룡사라고 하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채제공은 뭐 우리 요즘 그 고전수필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영정조 시대 때 특히 그 정조의 개혁 정치를 보좌한 핵심적인 인물로 예, 잘 드러나는 그런 인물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예. 자, 압도적이고 웅장한 장관의 폭포가 묘사됩니다. 자, 보실까요? 을사년 여름. 자, 배경이 나왔죠. 시간적 배경. 글을 쓴 해의 여름을 의미하는 겁니다. 나는, 네, 작가가 직접 드러났어요. 양주에 있는 홍씨의 장원. 그죠? 예, 장소적 배경이 나왔죠. 현재 양주에 있다고 합니다. 이걸 빌려서 임시로 몸을 붙여 살았다. 잠시 이제 머물며 살았다는 얘기예요. 그죠? 잠시 이제 지냈다 이거죠. 시간적, 공간적 배경을 지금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장원은 도봉 아래에 있었다. 자, 장원, 별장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도봉산 아래에 있었다는 얘기니까, 예, 작가가 이제 그 도봉산 아래에 홍씨 별장이 머물렀다라는 어떤 예, 구체적인 장소를 제시했습니다. 자, 휴식이나 목, 거주를 목적으로 이제 쓴 부분이 장원이에요. 어느 날 시우가 크게 내렸어요. 자, 시우, 장마비가 되겠죠. 밤새도록 그치지 않더니만 이튿날 느지막에 개는 기색이 되었다. 즉, 큰 비가 내린 뒤 날씨가 갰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폭포의 물줄기를 더욱 웅장하게 만들었다라는 표현이 될 수가 있죠. 원래 비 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고, 그쵸? 예, 폭포 구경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비가 그치고 난 폭포의 모습은 더욱 아름다운 걸로 예측이 되죠. 나는 회룡사 앞에 폭포의 물줄기가 매우 장관이라는 말을 듣고는, 그쵸? 어렵사리 가마를 준비해서 시내를 건너 덩굴을 헤치고 갔다. 자, 이 작가가 이제 여정이 나오고, 여정, 그쵸? 예, 기행 수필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말을 듣고 갔다는 얘기는 이제 동기를 얘기한 겁니다. 예, 구경하게 된 동기가 나왔고요. 예, 가마 준비했다는 것은 그만큼 노력이 필요했고 이 작가의 어떤 신분을 암시할 수가 있습니다. 또 시내를 건너 덩굴을 헤쳤다라는 것은 험난한 여정이었음을 이제 구체적으로 묘사하는 것이다. 이러한 예, 하나하나의 의미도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즉, 아름다운 폭포를 보겠다는 이 한 가지 생각으로 험난한 길을 무릅쓰고 폭포를 찾아갔다는 내용이 담겨 있는 거예요.
자, 폭포의 물방울이 막 쏘아대는 기세 때문에 가까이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폭포 좌측으로 난 길을 통해서 곁눈질로 멀리 바라보며 마치 버리고 가는 듯 훌쩍 올라갔다. 참 아쉬워한다는 거죠. 아쉬워한다. 워낙 거세어서 물보라가 더 강하게 튀어서 더 이상 접근할 수가 없는, 그렇죠? 예, 무슨 나이아가라 폭포라든가 뭐 빅토리아 폭포 이런 관광지에 가보면요, 예, 진짜 대단하더라고요. 예, 물보라가 너무 튀어서 우비를 입고 갈 정도고, 그렇죠? 예, 이런 장면들을 이제 현대에서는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조선시대에는 또 어땠을지 생각을 또 하게 만드네요. 옆으로 측면으로 가는 거예요. 예, 흘끗 볼 수밖에 없어요. 또 아쉬움과 미련이 남아있겠죠. 왜? 폭포를 제대로 온전히 감상하지 못했잖아요. 훌쩍 올라갔으니까. 이러한 다양한 비유를 통해서 지금 이 사람의 어떤 화자의, 예, 작가라고 해야 되겠죠. 예, 정서를 잘 드러냈다. 미련과 안타까움이 드러낸다. 이런 거, 예, 확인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원류를 만났는데, 자, 원류를 만났다. 폭포의 원류를 얘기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리 거세게 흐르지 않았기에 비로소 옷을 걸어, 걷어붙이고 건넜다. 자, 그러니까 이제 예, 폭포의 원류를 만나서 이제 건너가는 과정을 제시한 거고요. 폭포의 원류라는 거는 이제 폭포가 떨어기, 저기, 떨어지기 직전의 상류 물줄기. 그러니까 이제 예, 거셀지는 않겠죠. 그렇죠? 이 부분이. 그래서 상류의 물은 비교적 잔잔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래서 건널 수 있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폭포의 본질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다라는 정도, 이것만 좀 기억하시면 좋겠고, 언덕을 따라 내려가 오른쪽으로 폭포를 끼었어요. 그리고 암석 위에 아래로 앉아서 아래를 굽어봤다. 그러니까 폭포의 전체적인 모습을 조망하고 있는 위치에 앉았다는 거예요. 안정적으로 폭포를 조망하는 그 위치, 그 이러한 아래를 내려다보는 이 시선을 통해서 뭘 보여준다? 폭포의 전체적인 모습, 또 물이 떨어진 모습을 지금 관찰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고, 물이 도봉에서 이제 발원했겠죠. 대략 십 리쯤 흐르다가 여기에 이르러 현재 앉아있는 곳이죠. 갑자기 바위를 맞닥뜨린다. 자, 이 장면부터 예, 주의를 집중하셔야 되겠네요. 물줄기의 흐름과 이제 폭포가 형성된 원인에 대해서 지금 제시를 한 거고요. 구체적인 수치를 제시를 했어요. 그렇죠? 대략 십 리다 뭐 이런 표현 통해서. 그리고 작가가 앉아있는 폭포의 위치도 예, 나와 있어요. 여기에 이르러 이런 장면. 또 갑자기 바위를 맞닥뜨린다. 예, 폭포가 형성된 직접적인 원인을 제시했다. 그렇죠? 평온하게 흐르던 이 물이 거대한 이 뭐야 바위를 만나면서 물이 흐름이 급격히 어떻다? 변화가 생겼다. 이제 요 장면에서 이제 예, 여기서 작가가 집중하고 관찰하는 그러한 계기가 되는 거예요. 자, 우뚝 솟은 바위는 높이가 거의 오, 육 장인데 물이 어쩔 수 없이 문을 튀, 빠져나가려고 다투고 있단 말이에요.
몸을 조인 채 떨어지니 솟구쳐 흩어지는 것도 있고 서서 뛰어오르는 것도 있고 거꾸로져 옆으로 떨어지는 것도 있고 재빨리 곧바로 쏟아지는 것도 있었다. 이렇게 다양하게 지금 열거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이 솟은 바위 때문이죠. 그래서 다양한 형태로 떨어지는 모습을 감각적으로 생동감 있게 묘사한다. 이런 표현 방식들. 그리고 우뚝 솟은 바위, 바위의 크고 웅장한 모습을 강조하고 있고 이런 숫자들 나오죠. 상당한 높이임을 구체적인 수치를 통해서 생생하게 전달하고 있다. 또 이런 표현 다양하게 지금 저 몸이 물이 어쩔 수 없이부터 떨어지니까지는 의인법을 썼다는 거. 예, 물이 막 필사적으로 노력하는 모습을 예, 의인화해서 생동감 있게 표현하고 있죠. 또 솟구쳤다, 쏟아졌다 이런 것들, 폭포의 역동적이고 다채로운 이 모습을 구체적으로 묘사하면서 예, 독자에게 어떤 예, 생동감을 지금 불어일으키는 겁니다. 자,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제 변화무쌍한 폭포의 모습이 관찰자의 시점에서 아주 세밀하게 정밀하게 기록된 겁니다. 이 표현이 아셨죠? 네, 한마디로 정리하면, 자, 어떤 것은 소용돌이 치고 있고 또 끌어오르기도 하고 부딪히고 부서지고 뭐 시끄럽기로 한 만 개의 우레와 같았다. 이것도 이제 비유를 썼죠. 다양하게. 자, 폭포의 이런 격렬한 모습, 굉음이 비유를 썼어요. 그래서 다양한 감각을 써서 그 웅장함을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요. 또 폭포의 이 격렬하고 역동적인 움직임을 시각적으로 좀 표현하고 있죠. 또 그 다음에 예, 수많은 구슬이 쏟아지는 것처럼 비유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 구슬. 그리고 시각적인 아름다움, 풍부한 양을 또 강조하는 거예요. 그 시끄럽, 시끄럽기는 뭐 만개 우레와 같, 폭포의 이 소리, 이를 천둥 소리에 막 비유합니다. 그래서 청각적인 압도감을 지금 표현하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천섬의 구슬과 같은 아름답고 풍성한 물줄기가 막 만개의 우레와 같은 굉음을 내며 떨어지는, 자, 요거 폭포의 장관을 어떻게 생생하게 묘사, 시각과 청각이 조화를 이루면서 독자에게 생생한 현장감을 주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나를 따라 유람한 사람들 모두, 그러니까 이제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탄성을 질렀어요. 아, 정말 뭐 대단하다라고 하는, 예, 탄성을 질렀겠죠. 나도 똑같다. 마음과 눈이 꽤나 놀랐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감탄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요. 폭포의 웅장함에 경이로움에 놀란 거고, 진심으로 이제 마음속 깊이 폭포의 감, 모습에 감동하고 놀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뭐 이런 거대한 폭포나 이런 명승지에 가보면 아마 절로 이 마음을 느끼실 겁니다. 자, 그래서 폭포의 아름다움과 웅장함, 작가와 동행인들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이건 사실에 대한 관찰과 감도, 감상을 지금 제시한 거죠. 예, 아직까지는 작가가 말하려고 하는 예, 본격적인 이야기는 이제 뒤에 나옵니다. 이제 반전이 되고 있어요. 반전. 아셨죠? 예.
폭포를 통한 인간 본성을 성찰합니다. 그래서 한참 뒤에 비로소, 자, 여기죠. 한참 뒤에 비로소 가만히 생각해 보았다. 자, 이런 장면들. 그러니까 수필에서는, 예, 교술관례에서는 바로 그거예요. 실컷 관찰하다가 한참 뒤에, 음? 무릇 불현듯 하면서 막 생각하는 장면. 이 전환된 시점이야말로 이제 주제가 녹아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예, 요 장면에 주목을 하셔야 되는 거죠. 가만히 생각했다. 폭포의 모습에 대해 이제 성찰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죠? 예, 감정적 반응을 가라앉힌 거죠. 너무 이제 워낙 그 감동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시간이 좀 필요했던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폭포의 본질과 그것이 갖는 의미에 대해서 이제 성찰적이고 사색적이고 관조적으로 접근하기 시작했다. 철학적인 깨달음을 드러내는 부분으로 이제 전환하겠다는 신호입니다. 이 장면이. 하늘이 물을 생성하면서 어찌 그렇게 하였겠는가. 이제 하늘이 나오네요. 그렇죠? 예, 당시 성리학이라는 그 유학이, 예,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설의법을 썼습니다. 설의법, 수사 의문문. 자, 요거 또 참고하시고요. 작가는 이제 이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 예, 폭포처럼 격렬하게 거칠게 흐르는 것은 폭포의 본질이 아니야. 예, 이 폭포의 원래 모습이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예, 자연의 이치에 따라 물은 원래 조용히 흐르는 것이 정상이라는 거예요. 폭포의 모습은 원래 그래야 될 것이 물의 정상적인 모습인데 이 폭포는 안 그렇다는 얘기죠. 비정상적이라는 거죠. 왜곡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생각을 표출한 요 장면부터 중요합니다. 아셨죠? 자연물의 본질에 대한 의문을 던지면서 성찰을 시작하게 된 첫 번째 질문이니까 예, 이러한 의미 반드시 포착을 하셔야 됩니다. 물의 성질은 아래로 흐를 뿐이다. 그렇죠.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이 자연의 기본적인 본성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어떤 것도 방해받지 않고 자연스럽게 낮은 곳을 향하여 흐르는 것이 물의 본질인 거예요. 그 평온하고 순리에 따르고 이게 바로 천리에 해당되는 거죠. 아주 그 성, 논리적으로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성찰들은 이제 도교의 자연관과 매우 유사합니다. 그래서 무위자연 아시죠? 예, 겸손함, 부드러움 속에 강인함 이런 거, 외유내강 같은 거, 예, 이런 것들이 이 속에 담겨 있네요. 화하면서도 실하고 유하면서도 강하며 자연의 이치에 따라, 그렇죠? 예, 섭리에 따라 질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 흐르게 함이 없어도 흐르는 것이 바로 물이라는 거예요. 일정한 법칙이라는 거예요. 법칙, 법칙, 그죠? 법칙이라는 건 원칙과 원리요 규칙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물의 본질적 속성이 제시된 겁니다. 물이 가진 이중적이고 모순적인 속성을 통해서, 그죠? 예, 물의 본질적인 법칙을 지금 설명한 거고, 자, 실제로는 만물을 채우는 충만한 존재다. 겉으로는 화하지만 실속 있는 것이 바로 물이다라는 얘기죠. 충만한 본질을 갖고 있다. 또 강인한 힘도 있고 외유 내강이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순리대로 높은 곳에서 낮은 곳을 향해 흐르는 것이 바로 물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모순적인 속성을 제시해가지고 물이 가진 진정한 본성, 또 자연의 순리임을 강조하려고 이렇게 모순된 속성들을 지금 나열한 거예요. 그래서 폭포처럼 격렬한 모습은 이러한 본질, 법칙에서 왜곡되고 본성을 잃은 상태라는 것을 제시해 주는 겁니다. 지금은, 자, 지금 바위에 의해 잘못됐잖아요. 그렇죠? 그 형세가 어때? 크게 치달리고 막 다투고 난리 났죠. 이게 대조가 되잖아요. 앞에 내용과. 그 모양이 날뛰며 미친 듯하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 뭐 이걸 통해서 굉장히 꽤나 놀랐다라고 하면서 한참 지나면서 성찰하면서 인식이 전환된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비판적으로 묘사하고 있고 왜곡되어 있다는 거에 대해서 음, 이야기하는 거고, 맹렬하게 떨어진 모습을 표현한 겁니다. 어떻게? 부정적으로 지금 보는 거예요. 비정상적이다. 그렇지? 그리고 본성을 잃은 모습이다. 이렇게 날뛰고, 응? 하는 모습들이. 그래서 예, 작가가 생각하는 물의 올바른 모습이 아님을 지금 지적하는 장면이에요. 그것을 본 사람들 있죠. 뭐 자기를 포함해서 그렇겠죠. 물이 본성을 잃은 것이 탄식할 만한 힘을 모른 채 도리어 박수를 쳤다 이거예요. 또 탄성을 질렀다 이거예요. 어찌 그리도 미혹하지 아니하냐 라고 하면서 설의법을 썼죠. 예, 안타까움이 담겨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폭포를 보고 감탄하는 사람들과 자신이 이제 인식이 바뀐 후에 자신이겠죠. 그 대조적인 인식을 보여주면서 영탄법을 써서 강조하는 장면이에요. 자, 겉모습에 너무 현혹되고 또 너무 지나치게 거기에 박수치는 이 사람들의 어리석음을 지적한 거고요. 안타까움, 그거에 대한 안타까움, 또 한탄의 감정을 지금 제시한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어리석음을 비판하는 내용이다. 예, 본질을 보지 않고 예, 껍데기만 보는 그러한 어리석음을 비판하는 거예요. 자, 겉모습에 현혹된 어리석음과 관련된 우리 관용구 볼까요? 예, 견물생심이다. 그렇죠? 외화 내부인, 내빈이다. 껍데기만 보는 거예요. 전부 다. 장님 코끼리 만진다. 즉 본질을 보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자, 이런 것들을 예, 볼 때 예, 사람들의 모습을 지적하는 장면이고요. 나는 오늘날 사람이 하늘이 부여한 본성, 이게 뭐예요? 천성이죠. 천성을 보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을 봤다 이거야. 그렇죠? 예, 깨달음으로 지금 확장하는 부분입니다. 자, 개인의 어떤 그 본성 상실을 떠올리면서 폭포에 대한 관찰에서 얻은 깨달음을 인간 사회로 확장한다라는 거. 자, 그걸 좀 기억하시고요. 순수한 본성이나 천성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모습을 자주 목격했다. 그러면서 유추의 방식이 나옵니다. 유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유추라는 것은 A라는 개념이 설명하기가 너무 어려워. 그래서 B라는 대상으로 범주를 확장해서 쉽게 설명하는 거예요. 유추는. 그렇죠? 유사한 걸 갖고 와서 추측시키, 추측하게 만든다. 뭐 이런 표현을 써요. 유비추리죠. 유비추리. 인간의 타락한 현실을 비유적으로 표현해주고 있고요. 예, 작가는 이를 안타까워하고 있다. 그리고 작가의 깨달음, 음, 교훈적인 내용이에요. 또 세속의 탐욕과 권력 등 뭐 이런 걸 상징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외부 환경에 의해서 본성을 잃고 살아가는 인간의 모습을 동일시하는 거예요. 이런, 이런 것들을. 그렇죠? 예, 폭포를 보고 막, 예, 감탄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그래서 폭포를 통해서 인간의 타락한 현실을 성찰하고 있고요. 자연물에 대한 개인적 체험이 인간의 삶에 대한 사유로 확장된다는 것을 예, 해당할 수가 있다고 봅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제 김수영의 폭포라는 시가 좀 떠오르는데, 그 폭포에서는 어떻습니까? 폭포를 굉장히 예찬하고 본받아야 될 존재로 나오거든요. 아주 그 엄청나게 떨어지는 규모로 떨어지는 폭포에 대해서 예, 그런 시하고 또 비교해서 출제하면 참 재밌을 것 같은데, 자, 폭포여 폭포여, 자, 내가 너에게 무엇을 허물할 수 있단 말이냐. 설의법이죠. 설의법. 그죠? 반복법, 설의법, 돈호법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성찰적 깨달음과 인간에 대한 비판적 시각을 보여준다. 그렇죠? 예, 바위 때문에, 이 외부적인 환경 때문에, 세속적인 요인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죠. 이 폭포가 이렇게 본성을 잃은 이유가, 그것을 통해서 본성을 잃고 사는 인간의 모습을 반성해야 된다는 깨달음을 표현한 거예요. 중요한 표현입니다. 아주 중요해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아주 중요합니다. 본성을 잃고 사는 인간의 삶을 성찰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필자가 원하는 그 태도입니다. 태도. 마침내 감개하여 내가 기록하였다. 기록한 동기가 나왔죠. 감동, 깨달음을 정리해서 기록하게 된 동기와 이유가 나온 겁니다. 감개라는 건 깨달았다는 얘기예요. 감동해서 깨달았다. 그래서 깨달음을 얻고 잊지 않게 해서 글을 썼다. 수필기 있죠? 기의 전형적인 결말 방식의 형태를 취하고 있다. 수필기에 대한 내용, 실제 체험, 서술과 감상 나오고 성찰 나오죠. 교훈하죠. 그래서 조선 후기 지식인의 자연 관찰, 글을 통해서 성찰적 사유를 보여주는 거. 이런 것이 기의 대표적인 예, 서술 방식이에요. 유산기라든가 관폭기 뭐 이런 다양한 예, 기의 예, 한문 수필들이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인간의 본성을 깨달아야 된다. 뭐 이거를 좀 확실히 기억하시고요. 예, 이런 다양한 성격들을 한번 참고해 보시고. 자, 그래서 총 칠백팔십사 문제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꼭 필요하신 분들은 읽어보시고, 예, 구매하셔서 공부를 하시면 더욱 깊이 있게 공부를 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특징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오늘 예, 채제공의 회룡사 관폭기에 대해서 공부를 하신다는, 예, 수고 많이 하셨고요. 예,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